안녕하세요, 포레이커입니다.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 내일이죠, 토요일 어, 네팔 카트만두로 트레킹을 떠납니다. 히말라야 트레킹을. 어, 이십일일 날 방콕을 거쳐서 이십이일 날 카트만두에 도착하고, 카트만두에서 어, 다음날 이십삼일 날 경비행기를 타고 어, 루크, 루쿠라, 루쿠라라고 하는 쿰부 히말라야의 텐징 힐러리 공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트레킹을 하게 될 텐데요. 트레킹을 하게 되면 동영상을 따로 올리기로 하고, 오늘은 제가 트레킹 시 필요한 여러가지 의류와 장비에 대해서 어, 검토해보고 검사해보고, 또 다시 짐은 다 싸놓긴 했지만 뺄 건 빼고, 어, 더 한 개, 더 하, 그 뺄 건 빼고 더 필요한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카고백입니다. 어, 이게 카고가 팔십 리터에서 백 리터 정도 사이 되는 카고백입니다. 이 카고백은 음, 제가 출장 갔다가 데카트론이라는 아웃도어몰에서 퀘차 브랜드로 샀는데요. 다른 국내 브랜드보다 좀 튼튼해 보여서 샀습니다. 이 원단 전체가 이게 거의 백 퍼센트 피유 코팅되어 있는 완전 방수 원단입니다. 그리고 어깨끈이 달려 있어서 어, 배낭처럼 멜 수 있어요. 이거 멜 수 있기 때문에 어, 포터도 사용하기가 편하겠죠. 카고백 안에 있는 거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고백은 백 리터 가까이 되는데요. 이 팔십오 리터 배낭에 꽉 차는 물량인 거 보니까 팔십 리터에서 백 리터 사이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비즈 베개입니다. 제가 목 디스크가 있어서, 어, 잠잘 때 베개가 나쁘면 잠을 잘 못 자든가 자고 일어난 다음에 계속 목이 아파요. 그래서, 어, 제가 몇 번 벼보고, 아, 이 베개가 나한테 맞겠다 싶어 갖고, 어, 차량용 베개를 제 베개로 씁니다. 이게 캠핑할 때 이 베개를 쓰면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자, 여기는 소프트쉘 자켓입니다. 소프트쉘 자켓이고, 어, 이건 퀘차 겁니다. 퀘차 거고, 어, 방풍 자켓, 윈드스토퍼 자켓하고 비슷한 종류입니다. 안에는, 어, 플리스 안감으로 되어 있고, 겉에는 그 woven stretch 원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양쪽에, 어, 지퍼, 양쪽에 지퍼가 있어서 통기성이 꽤 많이 좋아서, 이건 제가 겨울에 주로, 어, 겨울에 주로 바람이 많이 불고 되게 날씨가 차가울 때 그때 사용합니다. 다음에 자켓입니다. 이거는 바람막이 자켓입니다. 네팔 건데 저 처음 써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요 위에는 상의, 기모가 들어있는 상의입니다. 전부 다 기모 들어있는 상의 세 벌. 여기는 기모 바지가 세 벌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파워 스트레치 바지, 파워 스트레치 바지입니다. 말덴 파워 스트레치 구사공일이기 때문에 되게 따뜻하고 부드럽고 가볍죠. 거의 운행할 때 기본적으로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니면 아주 좋은 바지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 다이아몬드 어, 바지입니다. 기모 바지. 이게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옷으로 알고 있습니다. 요, 이것도 되게 옷이 되게 편합니다. 되게 편해서, 어, 눈 위에서도 좋고, 그래서 블랙 다이아몬드 바지 한 벌. 다음에는 이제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제일 좋은 옷이, 옷이라고 하면 끝판왕이죠. 요거는 이제 쉘러 바지인데, 쉘러 원단 중에서도 제일 두꺼운 축에 속하는 그 더블유비 사백인가 더블유비 사백 원단으로 된 쉘러 바지인데요. 요거는 라푸마 건데, 자, 제가 알기로는 이건 라푸마에서 판매한 적은 없을 겁니다. 이거는 샘플로 만들었던 바지로 알고 있는데, 자, 자, 요거는 음, 제가 다음에 리뷰를 한번 할 건데, 요건 중국 브랜드 파이어매플의 일체형 가스버너입니다. 저한테 일체형 가스버너가 제트보일이 있는데 그게 좀 큰 거예요. 제트보일 큰 거고 컵이 작은 게 없어서 어, 지난번 중국 광균제 때 파이어매플 이 버너가 삼십칠 불? 삼십, 삼십이 불인가? 하여튼 삼만 얼마, 총 최종 결제 금액 삼만 얼마로 알고 있습니다. 광균제 때 되게 싸게 나와서, 그래서 뭐 컵하고 이 안에 버너하고 있는데, 이걸 왜 가져가냐면 사실 롯지에서 식사를 하기 때문에 굳이 버너가 필요 없는데, 아, 꼭 그 쓰리 패스 중에 꽁마라나 그 다음에 촐라체, 란조라는 자, 촐라체, 촐라 거기 넘어갈 때는 중간에 이제 점심 먹을 데가 없죠. 그래서 혹시나 점심을 먹거나 물을 끓여서 뭘 먹어야 될 필요가 있을까봐 요 버너하고 가스 하나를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무겁지만 이거는 너무 추운 데라, 뭐 넘어가는데 뭐 한 영하 이십 도 정도 되면 또 이런 일체형 버너를 써야 돼요. 거기서 만약에 물을 끓이려고 그러면, 물 안 끓이면 좋고, 제가 고소 안 먹고 아니면은 편하게 쓱 넘어가면 괜찮겠는데, 오천사백 미터, 오천오백 미터를 이렇게 넘어가면서 조금 편하게 넘어가지는 않더라고요. 저 작년에 그 토롱라를 넘어가는데 히-, 많이 힘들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확실히 빨리는 못 갑니다. 거의. 다음에 아, 요거는 천 그램짜리 침낭입니다. 이거는 오르지오라고, 어, 제가 아시는 분이 만드는 침낭인데, 어, 이분이 미국 가셔가지고 이제 이 침낭 안 만들어요.
그래서 그분이 만들었던 침낭인데 제가 천삼백 그램짜리 침낭들이 있어서 배낭이 너무 두꺼워 가지고 무겁지 않을까 싶어 갖고 이게 그 선배가 이 침낭을 가지고 있는 게 몇 개 있어서 하나를 빌렸습니다. 천 그램이고요. 중량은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퍼텍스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들어있는 거는 여기 거에서 좀 줄여야 됩니다. 이거는 전부 부식하고 간식입니다. 먹을 간식. 이 안에 세면도구가 들어있습니다. 뭐 샴푸 이런 식으로 일회용으로 된 거 두 개, 뭐 칫솔, 뭐 그 다음에 얼굴에 바를 거, 치약, 그 다음에 그 가서 세수를 못할, 물이 다 얼어 있기 때문에 물이 없습니다. 이 그 롯지 안에서는 얼음물을 녹여 갖고 쓰기 때문에 세수할 그런 여지가 안 됩니다. 물티슈를 가져가서 얼굴을 닦아야 되는데 물티슈가 중량이 많이 나가니까 요거는 압축 티슈입니다. 제가 어디 다닐 때 있으면 사놓고 사놓고 해가지고 좀 있는데요. 한 칠십, 팔십 개 되네요. 요 압축 티슈를 어, 여기다가 물을 뭐 한 십 씨씨 정도 내면 그 우리 식당에서 쓰는 물티슈만큼 커집니다. 그러면 그거를 그걸로 얼굴 닦고 손 닦고 하는 용도에 사용하려고 요 압축 티슈를 요만큼 가져갑니다. 여성분들한테는 좋을 거예요. 남자분들이야 뭐 까짓 거 안 닦아도 그만인데 여자분들한테는 또 저도 썬블럭을 바르기 때문에 닦긴 닦아야 됩니다. 얼굴 닦고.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압축 티슈, 그 다음에 화장품, 뭐 기타 세면도구 들어있는 거고. 자, 얘는 다 차입니다. 아, 얘는 다 커피입니다. 그 원두커피 드립용 원두커피하고 베트남 커피, 인스턴트 커피 이렇게 들어있고, 간식은 하루치씩 제가 이렇게 한 봉다리씩 쌌어요. 이 안에 보면 뭐 양갱, 초콜릿, 사탕, 그 다음에 또리장군 두 개씩 요런 식으로 보통 나눠 놓고요. 요렇게 한 봉다리씩 쓰고, 내가 하나 먹고 기분 좋으면 포터도 하나 주고 그러죠 뭐. 얘는 지금 트레킹 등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힘을 많이 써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럴 때 힘을 많이 써야 되는데 제대로 입맛 없고 힘 없으면 뭐가 오냐, 고산병이 옵니다. 그러니까 이럴 걸 대비하기 위해서 먹을 거를 좀 가져가야 돼요. 이제 물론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극복하시겠죠. 근데 원정대는 오히려 이런 걸 더 많이 가져갑니다. 원정 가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트레킹이기 때문에 좀 참고 줄여야 되는데, 어쩌다가 생각을 해보면 내가 이 짓거리 왜 하고 있지? 이렇게 힘들게 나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씩 있어서 이런 거는 그냥 충분히 <laughs> 준비하고 가져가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해갖고 가져가면, 그리고 작년에도 간식 안 남기고 다 먹고 오더라고요. 다 먹고 오고, 또 저거 하면 저만 먹는 게 아니라 포터도 주니까. 그러면 이쪽에 있는 메인에 있는 거는 다 꺼냈고요. 이쪽 사이드에는 수통하고 뭐 이거는 이제 잡주머니고, 요거는 롯지에서 시-, 그 신을 쓰레빠 실내화고, 이건 컵입니다. 티타늄 컵, 티타늄 컵 사백 밀리리터짜리를 하나를 가져갑니다. 작년에 어, 따뚜빠니라는 곳에서 제가 롯지에다가 티타늄 컵을 놓고 왔어요. 너무 아쉽더라고. 스노피크인데 별 수 없죠. 자, 이 수통은 음, 오코라는 정수김, 정수 수통입니다. 정수 수통인데, 에, 뭐 정수기가 여러 군데 있고 국산도 있고 그런데 가격이 국산대하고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지금 롯지가 물이 다 얼어 있어 가지고 얼음을 녹여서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물론 저희는 가면 그 물은 먹지는 않습니다. 끓여준 물만 먹는데, 음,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포터들이 물을 떠와서 밥을 했는데, 아, 기름 냄새가 나길래, 아, 기름 냄새가 난다 그러는데, 저는 좀 그런 거에 민감하거든요. 음식 냄새에. 그래서 이제 그날 저녁에 이 선배가 정수기가 있어서, 이런 수통형 정수기가 있어서 그 기름 냄새 나는 물을 정수기로 정수했더니, 어휴, 물이 깨끗한 거예요. 맛, 아무런 그 기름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그래서 아, 이게 필요하구나, 이런 오지에는. 그래서 이것도 오케이오라고 써 있는데 가격은 뭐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이 정도 수준인데, 이것도 뭐 한 오백 리터 이상을 정수한다니까 이게 영 점 칠 리터니까 뭐 제가 일 년 이상은 뭐 몇 번은 먹겠죠. 잊어먹을 때까지 쓰고 버리면 되는 거다 싶은 거죠. 근데 이제 이 물을 여기다 넣고 꾹꾹 짜면 여기가 필터입니다. 이 필터도 따로 팔더라고요. 여기가 필터입니다. 꾹꾹 짜면 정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용기를 갔다 와서 요거는 사용기를 한번 별도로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정도로 뭐 어쨌든 그리고 이번에 배낭은 원래 제가 다른 배낭도 몇 개 있는데 지금 배낭을 이거를 쓰기로 했습니다. 이거 오스프리 발렌티 아, 리, 발리안, 발리안트? 뭐지?
바리안트, 오스프리 바리안트네요. 바리안트, 바리안트 오십이 리터입니다. 오십이 리터 배낭이니까 저는 포터에다가 한 십 킬로그램에서 한 십이 킬로그램 주고 제가 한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이 정도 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배낭에 자, 아유, 이상 그 장비를 다 꺼내놓고 살펴봤는데 뺄 거는 아까 보니까, 음, 한두 개가 보이네요. 그거를 빼고, 어, 아이고, 하나 더 빠졌다. 제가 애정하는 모자하고 티셔츠 네이 두 벌 이렇게 더 있습니다. 제가 애정하는 모자입니다. 이거는 제가 십, 이천 년대 초에 샀어요. 그때 두 개를 샀습니다. 하나를 쓰다가 또 하나를 쓰는데, 어, 이게 몽벨 모자고요. 아주 어렸을 때, 중학교 다닐 때 한 팔십삼 년 정도 됐죠. 팔십, 한 팔십 년대죠. 그때 집에 아버지가 갖다 놓은 도리구찌가 저한테 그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더라고요. 도리구찌라고 하는데 이, 이 시기에 이런 얘기하면 안 되죠. 헌팅캡. 그래서 그때 산에 다닐 때도 쓰고 다녔고, 어, 나중에 이제 그 특별히 안 쓰고 다니다가, 어, 이십, 이십 대 후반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 우연히 이 모자를 써서 겨울에는 항상 이 모자를 쓰고 산행을 합니다. 저한테는 되게 좋아요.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고 이 모자를 쓰고 다니면 어쨌든, 음, 저, 제가 애정하는 모자입니다. 자, 이 정도로 그 장비를 다 살펴봤고요. 뭐, 어, 갔다 와서 히말라야의 쿰부 히말라야의 멋진 경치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동영상으로 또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